녹화되나? 안녕하세요. 저번 영상, 물론 녹화 날짜 기준으로 아직 그 영상은 안 올라갔지만 저번 영상에서 편집하면서 보니까 마이크 소리가 작길래 한번 편집기를 보니까 마이크 소리가 아니라 메이플 소리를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는 마이크 소리가 꽤 작게 나왔었고 이번에는 마이크 소리를 조정했으니까 저번보다는 크게 나올 겁니다. 물론 편집으로 그 음량을 조절했겠지만 아무튼 저는 지금 메이플 스토리 제니스 서버에 와 있는데 제가 이 말을 왜 하냐, 저는 원래 제니스 서버의 유저였다가 이번 업데이트를 기점으로 베라 서버로 이동했습니다. 여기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이유는 이 말 하려고요. 이제 볼일 없으니까 돌아가자. 자, 베라 서버로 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주요 캐릭터들도 다 베라 서버로 옮긴 상태고요. 이제 버닝 서버에 있는 하이퍼 버닝 캐릭터인 은월도 버닝 월드리프 기간 되면은 이쪽으로 올 예정입니다. 제가 베라 서버로 온 이유는 첫 번째는 요거죠. 경매장 매물이 제니스 서버에는 너무 부족해졌어요. 예전에 비해서. 예전엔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다 싶었는데 이제는 좀 부족해져서 그나마 사람이 많은 베라 서버로 왔고요. 두 번째는 주간 보스 파티를 구해보고 싶어서요. 네, 하드 보스 갈 때가 되니까 이제 주간 보스 파티를 구해야 되는데 제니스 서버에서는 생각보다 안 구해지더라고요. 여기서는 구해질까? 네, 아무튼 그렇고요. 지금 보시면 제가 길드가 없어서 그냥 1인 길드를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는데 좋은 길드 구해봐야죠. 이거 길드 컨텐츠 장벽이 낮고 여기 보시면 수로는 3000점쯤 되는데 요 점수를 받아줄 길드를 한번 구해볼 생각입니다. 자, 그럼 베라 서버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.